일 년 전만 해도 육만 원이면 살 수 있었던 DDR five 십육 기가 메모리가 현재는 사십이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비싸졌다는 표현으로는 부족할 정도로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불과 십이 개월 사이에 일곱 배 가까이 오른 셈입니다. 더 놀라운 사례도 있습니다. DDR five 삼십이 기가 제품은 작년 시월 기준 이십사만 원 수준이었는데 현재는 팔십만 원 전후까지 올라 있습니다. 삼 개월 만에 세 배 이상 오른 것입니다. 이 변화는 체감 물가가 아니라 실제 시장 가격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지금 온라인 쇼핑몰이나 가격 비교 사이트를 확인하면 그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가격 상승은 단순히 메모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메모리가 핵심 부품으로 들어가는 노트북과 데스크톱 PC, 스마트폰 가격까지 연쇄적으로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백만 원이면 충분히 맞출 수 있었던 보급형 PC 구성이 지금은 백칠십만 원 수준까지 올라갔습니다. 노트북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작년에 이백팔십만 원대였던 고사양 노트북이 현재는 사백육십만 원을 넘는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상승률은 약 구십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일 년을 미뤘을 뿐인데 소비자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백팔십만 원 가까운 추가 비용을 부담하게 된 상황입니다. 스마트폰도 예외가 아닙니다. 차세대 플래그십 스마트폰은 이미 출고가 기준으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인상이 기정사실화된 상태입니다. 평균 스마트폰 판매 가격 역시 전년 대비 약 칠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저가형 제품은 원가 상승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중가형은 십오 퍼센트, 고가형은 십 퍼센트 수준으로 분석됩니다. 가격이 낮을수록 메모리 원가 비중이 크기 때문에 소비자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 기업은 판매량이 줄어들어 실적이 나빠질 것이라고 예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메모리 시장의 핵심 기업은 일반 소비자용 메모리 생산을 대폭 줄이고 고부가가치 제품에 집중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범용 메모리 생산을 줄이고 에이아이 서버에 들어가는 고대역폭 메모리와 고용량 서버용 메모리의 역량을 집중한 것입니다. 그 결과 물량은 줄었지만 이익은 폭증했습니다. 올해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는 백사십오조 원에서 최대 백오십오조 원 수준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약 네 배 증가한 수치입니다. 분기 기준으로도 영업이익이 이십칠조 원 안팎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과거 메모리 슈퍼사이클로 불렸던 시기와 비교해도 훨씬 큰 규모입니다. 적게 팔고 더 많이 버는 구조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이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 빵집 비유를 떠올려보면 구조가 분명해집니다. 마을에 빵집이 하나 있고 이 빵집은 그동안 천 원짜리 식빵을 대량으로 만들어 팔아왔습니다. 이 식빵이 바로 일반 소비자용 메모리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손님이 등장합니다. 이 손님은 식빵에는 관심이 없고 십만 원짜리 프리미엄 케이크만 원한다고 말합니다. 이 케이크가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식빵 백 개를 팔아야 십만 원을 벌 수 있지만 케이크 하나만 팔아도 같은 매출을 올릴 수 있다면 빵집 주인은 당연히 케이크를 선택합니다. 문제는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는 훨씬 많은 재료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반도체 업계에는 일 대 삼의 법칙이 존재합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반 디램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웨이퍼가 필요합니다. 즉 케이크 하나를 만들수록 식빵 세 개를 만들 수 있는 자원이 사라지는 구조입니다. 실제로 분석에 따르면 범용 디램 생산량은 이천이십육 년 기준 기존 대비 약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팔십 퍼센트가 사라지는 셈입니다. 이로 인해 공급 절벽이 발생했습니다. 불과 이 년 전만 해도 메모리 재고는 삼십 주치 이상 쌓여 있었습니다. 지금은 약 팔 주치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수요 대비 공급 비율은 육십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열 명이 물건을 사러 왔는데 여섯 개밖에 없다면 가격은 경매처럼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올해 일 분기 디램 계약 가격은 전분기 대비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정 제품은 한 주 만에 십이 퍼센트 이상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 상황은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의 행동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국내 반도체 공장이 위치한 지역 인근 비즈니스 호텔에는 해외 기업 구매 담당자들이 수개월째 장기 체류하고 있습니다. 단기 출장이 아니라 사실상 상주에 가까운 형태입니다. 메모리 물량을 확보하지 못하면 에이아이 서비스 자체가 멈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부적으로 물량 확보 실패가 인사평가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이야기까지 나올 정도로 상황은 절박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은 연산 능력과 데이터 이동 속도입니다. 그래픽 연산 장치는 매우 빠른 처리 능력을 갖고 있지만 데이터를 공급받지 못하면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는 이 데이터 흐름을 담당하는 핵심 부품입니다. 이 부품이 없으면 에이아이 서버는 사실상 무용지물이 됩니다. 그래서 글로벌 기업들은 가격을 더 지불하더라도 물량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생산과 패키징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통합 구조는 공급 측에 강력한 협상력을 부여합니다. 설계만 가져오면 생산부터 완성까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개발과 양산 속도가 경쟁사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빠릅니다. 시간이 곧 돈인 에이아이 시장에서 이 속도 차이는 치명적인 경쟁력이 됩니다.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역시 전력 효율과 데이터 전송 속도 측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시장 점유율은 삼십오 퍼센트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의 통상 압박도 이 구조 앞에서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고율 관세를 부과할 경우 그 비용은 그대로 미국 소비자와 기업에 전가됩니다. 스마트폰 가격과 서버 가격이 급등하면 자국 산업이 타격을 받게 됩니다.
특히 에이아이 산업은 고대역폭 메모리에 대한 의존도가 절대적이기 때문에 대체가 쉽지 않습니다. 현재 대량 공급이 가능한 국가는 사실상 제한적이며 단기간 내 대체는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이 흐름은 단기적인 가격 급등으로 끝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도체 산업의 사이클이라는 관점에서 보더라도 이번 변화는 단순한 호황이 아니라 구조 전환에 가깝습니다. 과거 메모리는 필요하면 사고 비싸면 기다릴 수 있는 부품이었습니다. 지금은 확보하지 못하면 사업이 멈추는 전략 자산이 됐습니다. 이는 천구백칠십 년대 석유 공급 축소가 세계 경제를 흔들었던 것과 유사한 구조입니다. 앞으로 대규모 신규 공장이 본격 가동되기 전까지는 공급 부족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시에 전 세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투자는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디램 매출은 전년 대비 오십일 퍼센트, 낸드 매출은 사십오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공급과 수요가 동시에 커지는 상황에서 가격 안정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변화의 부담은 소비자에게 그대로 전가되고 있습니다. 피씨 원가에서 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과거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현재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일부 제조사는 가격을 올리는 대신 메모리 용량을 줄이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중소형 피씨 업체들은 물량 확보 자체가 어려워 판매 중단까지 고민하는 상황입니다. 결국 지금의 메모리 가격 폭등은 일시적인 이상 현상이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 도래와 함께 산업 구조가 재편되며 나타난 결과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소비자 부담이 커지고 체감 물가는 악화되지만 장기적으로는 기술과 공급망을 쥔 국가와 기업의 영향력이 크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메모리는 더 이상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경제와 산업을 움직이는 핵심 자원이 됐습니다. 이 변화는 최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당분간 가격 하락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반도체 산업의 한 장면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